안녕하세요. 예, 염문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사용하는 틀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틀니가 특히 최근에 국민건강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 있어서 상당히 경제적인 가격에 또 좋은 보철물을 맞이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 틀니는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번의 노력들이 필요하고, 이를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 치과의사 선생님이나 기공사 선생님들이나 환자분이나 여러 가지로 호흡을 잘 맞춰야 좋은 틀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간혹 틀니가 본 한 번 뜨면 나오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오늘 왜 틀니를 만드는데 여러 번 내원을 하셔야 되는지 어, 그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틀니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완전 틀니와 국소 틀니, 부분 틀니죠. 이렇게 완전 틀니와 부분 틀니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완전 틀니는 조금 더 어렵고요. 부분 틀니는 착용감이 되게 좋고 고정도 좋은데 어, 오히려 내원 횟수는 더 나오셔야 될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늘 완전 틀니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다섯 번 정도의 어, 내원이 필요합니다. 이건 최소한의 숫자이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느냐, 각 올 때마다 무엇을 하느냐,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가 이렇게 한 번도 없으신 분들은 틀니를 만들 때 이 본을 뜨기가 이가 있으신 분에 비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어, 예비 인상, 어, 일 차, 일 차적으로 본을 떠서 이런 석고 모형을 만들고 거기서 본을 뜰 수 있는 틀을 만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셨을 때 하는 일들은 어, 이렇게 일 차적으로 본을 떠서 예비 인상을 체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그렇게 해서 얻어진 예비 본 뜬 모델을 가지고 어, 우리 틀을 만드는 거죠. 그 틀을 가지고 다시 한번 본을 떠야 돼요. 이걸 정밀 본뜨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밀 본뜨기를 가지고 본을 뜹니다. 그러면 어, 지금 있는 구강 상태와 똑같은 아주 정밀한 본이 나오게 되고요. 어, 그걸 가지고 상하관계를 기록할 수 있는 어, 이러한 모델을 만들게 됩니다. 상하관계를 기록해야만 어, 너무 높거나 너무 낮거나 또는 위와 아래가 짝이 맞는, 교합이 맞는 그러한 틀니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부분에서 약간의 노력들이 들어가야만 됩니다. 이가 없으신 지 오래되신 분들은 또 상하 관계를 잘 잃어버리신 분들이 많아요. 이가 무너지면서 점점 이렇게 쭈그러들고 합주기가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상하 관계를 기록하는 게 굉장히 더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내원을 했을 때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얼핏 보기에 치아가 다 제대로 만들어진 것 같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쓰실 치아를 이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어, 촛농 같은 건데 그 위에 배열을 해서 입안에 한번 넣어보는 거죠. 우리 옷으로 얘기하면 가봉을 하는 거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입안에 넣고 실제로 틀니가 들어갔을 때, 어, 이 부분이 어, 환자분한테 불편한 거는 없는지, 또 위아래 상하관계나 교합이 잘 맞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어, 이때 어느 정도 조절해서 잘 맞으면 이 다음번에는 틀니가 굉장히 잘 맞는 틀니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나왔을 때는, 어, 최종적으로 완전한 틀니가 나오게 돼서, 어, 여러분의 구강 내에, 어, 들어가게 됩니다. 틀니는 나와서 바로 잇몸 위에 얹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틀니가 나오긴 했어도, 어, 그 이후에 써보시다가 한두 번씩 불편하거나 또는 아픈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가 새 신발을 사면, 어, 뒤꿈치가 어디에 안 닿던 부분이 까지듯이 잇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적응하고 또 너무 많이 닿는 부분은 조절을 해야 돼서, 어, 그 이후에도, 어, 조절을 하러 내원은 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다섯 번 정도 되면, 어, 여러분 몸에 맞는 틀니를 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틀니가 완벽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가진 이에 비해서 틀니는 상당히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씹는 힘이 원래, 어, 어르신들이 젊었을 때 가졌던 치아보다 한 삼십 퍼센트 밖에 못 나옵니다. 그래서 질긴 고기라든지 깍두기 이런 것만 돼도 상당히 씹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 틀니가 들어가게 되면, 어, 조금 많이 닿는 부분과 또 안 닿던 부분이 닿으면서 굳은 살이 안, 없는 부분에는, 어, 잇몸이 헐기도 합니다. 그런, 그런 경우는 오셔서 조절을 해야 되고요. 또 입천장을 덮는 경우에는 가끔 거부감이 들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입안에 없던 물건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침을 삼키기 어렵다든지 발음하는 게 어렵다는 부분이 생깁니다. 이건 어쩔 수 없고 어떤 분들은 빨리 적응을 하시고 어떤 분들은 조금 시간이 더 걸리기도 합니다. 어, 중요한 거는 관리이신데요. 어, 식사를 하고 나시면 꼭 빼서 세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는 꼭 빼고 주무셔야 그 밑에 있는 잇몸이 건강하게 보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틀니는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와 또 이 이후에 계속적인 관리와 또 상담이 중요한데요. 어, 이런 것들은, 어, 원래 하셨던 치과에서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원하셔서 잘 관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완전 틀니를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가도 알아봤고 그걸 어떻게 관리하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